이 충격적인 영상은 도대체 뭐죠? 이게 말이 되나요? 여기 영국 남성은 지금 영국에서는 믿을 수 없는 일이 펼쳐지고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영국 남성은 무슨 일을 겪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서구 문화를 연구하며 강의하는 앤더슨 교수라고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저는 유럽의 역사와 문학, 철학에 몰두해왔으며 자연스럽게 제 연구와 관심사는 서구 중심의 문화적 흐름에 집중되어 있었어요. 영국 사회 속에서 성장하고 학문적 길을 걸어오면서 제 주변과 학계에서는 아시아 문화에 대해 깊이 탐구하는 일이 드물었고, 저 역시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아시아 문화권에 대한 이해가 거의 없는 상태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제가 속한 환경과 주변 사람들의 변화는 저로 하여금 이전까지 한 번도 깊이 고민해 본 적 없는 문제를 직면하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개인적인 취향이나 젊은 세대에서 일시적으로 유행하는 현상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넓은 범위에서 이러한 흐름이 반복적으로 감지되자 저는 이 변화가 단순한 문화적 취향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가장 먼저 이러한 변화를 체감하게 된 것은 바로 제 딸을 통해서였습니다. 평소 클래식 음악과 전통적인 영국 문학을 좋아하던 그녀가 어느 날부터인가 집안에서 낯선 언어로 된 음악을 틀어놓기 시작했을 때 저는 처음엔 그저 새로운 음악적 취향을 발견한 것이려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가 듣는 음악뿐만 아니라 시청하는 영상, 읽는 서적, 심지어는 사용하는 몇몇 표현들까지도 눈에 띄게 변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었어요. 퇴근 후 거실에 들어섰을 때 티비 화면에서 익숙하지 않은 언어로 된 대사가 흘러나오는 것을 듣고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이건 무슨 영화니? 그러자 딸은 별다른 설명도 없이 자연스럽게 대답했습니다. 한국 드라마예요. 요즘 굉장히 인기 많아요. 딸은 그저 가볍게 넘기려 했지만 저는 순간적으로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영국에서도 넷플릭스 같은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나라의 드라마가 소개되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한국 드라마가 딸의 관심을 이토록 오랫동안 사로잡고 있었다는 점이 의외였어요. 더군다나 그녀의 방 책장에는 몇 권의 한국어 교재가 꽂혀 있었고 책상 위에는 한글 필기 연습을 한 노트까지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어리둥절한 기분으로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내가 한국어를 배우는 거였어? 딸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요, 아빠. 요즘 한국어 배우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 언어도 흥미롭고 문화도 매력적이잖아요. 저는 그 말을 듣고도 여전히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물론 외국어를 배우는 것이 나쁘다는 생각은 전혀 없었지만 굳이 한국어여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선뜻 납득하기 어려웠어요. 영어만으로도 세계 대부분의 나라에서 소통할 수 있고 프랑스어나 독일어 같은 유럽의 주요 언어들이 학문적으로나 실용적으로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온 저로서는 한국어를 배우겠다는 딸의 결정이 조금은 뜻밖이었습니다. 그 후로도 딸이 집안에서 한국어로 된 문장을 중얼거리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한국에서 방영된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을 보는 모습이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책상에는 영어와 한국어가 혼합된 메모들이 놓여 있었고, 심지어 냉장고 문에도 한국어 단어들이 적힌 작은 메모지가 붙어 있었어요. 저는 딸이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무언가를 진지하게 배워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제 가족 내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은 바로 대학에서였습니다. 어느 날 강의를 마치고 강의실을 나서려던 순간 몇몇 학생들이 서로 한국어로 짧은 인사를 주고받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한국인 학생들끼리 이야기하는 것이라 생각했지만 놀랍게도 그중 대부분은 영국인 혹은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었어요. 그들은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라든가 감사합니다 같은 기본적인 표현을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었으며 심지어 어떤 학생은 친구에게 한국어 문장을 가르쳐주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어느 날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고등학교 친구로부터 갑작스러운 연락이 왔습니다. 그 친구는 대학에서 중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교수였는데 다급한 목소리로 저에게 만나자고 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듣는 그의 목소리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직감했고 그가 힘든 일이 있다고 말하자 더욱 걱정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대학 근처의 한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평소 밝고 유쾌했던 친구였지만 그날의 그는 몹시 지쳐 보였습니다. 초조한 표정으로 테이블에 앉은 그는 제가 채 묻기도 전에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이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걸까? 그의 갑작스러운 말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그는 중국의 미래 성장 가능성에 깊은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 이에 따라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많은 경제학자들과 언론이 중국이 세계 경제의 중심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고, 그 역시 그 흐름에 맞춰 진로를 결정했습니다. 그는 대학에서 중국어학을 전공했고, 이후 대학에서 교수가 되어 수년간 중국어를 가르쳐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저는 그를 진정시키며 물었어요. 갑자기 무슨 일이야? 내가 가르치는 중국어 강좌가 잘 안 되고 있다는 거야? 그는 쓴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야. 우리 대학에서 중국어 학과 자체가 폐강될 예정이야. 그 순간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뭐라고? 중국어 학과가 폐강된다고. 너무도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알기로 영국 내 여러 대학에서 아시아권 언어를 배울 때 가장 선호하는 언어는 중국어였어요. 세계적으로 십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이고 국제사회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경제적 영향력도 상당했기 때문에 중국어는 오랫동안 유망한 외국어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언어가 대학에서 폐강된다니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저는 더욱 자세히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된 거야? 중국어는 여전히 중요한 언어잖아. 아시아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언어가 중국어 아니었나? 그러자 친구는 피곤한 얼굴로 커피 한 모금을 마신 뒤 마치 오랫동안 쌓아두었던 답답함을 토로하듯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게 말이야, 이제 아시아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언어는 중국어가 아니라 한국어야. 학생들이 줄을 서서까지 한국어 강의를 들으려고 하는데 중국어 강의는 텅 비어 있어.
결국 우리 대학은 한국어 강의를 늘리기로 했고 그 과정에서 중국어 학과는 완전히 밀려나게 됐어. 저는 그의 말을 듣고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잠깐, 한국어 강의가 그렇게까지 인기라고? 학생들이 줄을 서서 들을 정도라고? 믿기 어려웠어요. 한국어가 매력적인 언어일 수는 있지만 전 세계에서 십억 명이 넘게 사용하는 중국어를 밀어낼 정도라니. 저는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친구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나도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 몇 년 전만 해도 중국어 강의가 꽤 인기가 있었고 학생들도 많았거든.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학생들의 관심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어. 몇 년 전부터 한국 문화가 뜨기 시작하더니 어느 순간부터 학생들이 더 이상 중국어를 배우려 하지 않더라. 처음엔 단순한 유행일 거라고 생각했지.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더 심각해졌어. 그는 씁쓸한 표정으로 덧붙였습니다. 예전에는 우리 중국어 강의가 큰 강의실을 사용했었는데 이제 그 강의실도 전부 한국어 강의실로 넘어갔어. 한국어 강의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강의실이 부족할 정도라던데 우리 중국어 강의는 정원을 채우지도 못하니까 결국 학과 자체를 없애는 게 낫다고 판단한 거지. 대학 총장님도 한국어 강의를 더 늘려야 한다고 하셨고 결국 결정이 내려졌어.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저는 친구의 말을 들으면서도 여전히 믿기 어려웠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아무리 한국 문화가 인기가 많다지만 중국어보다 더 주목받을 정도라니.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한국 문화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단순한 문화적 유행을 넘어서 대학 내의 학과 개편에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라니. 친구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나도 처음엔 너무 억울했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중국이 세계를 주도할 거라고 믿었고 그래서 중국어를 선택했잖아. 그런데 이제 와서 보니 흐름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 세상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변하더라. 지금 학생들에게는 중국어보다 한국어가 더 중요해졌고 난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변화라는 것은 늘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찾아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빠르고 극적인 변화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평소처럼 집으로 돌아와 늦은 저녁 식사를 준비하던 중이었어요. 하루 종일 연구와 강의를 병행하느라 정신없이 바빴던 터라 간단한 샐러드와 빵을 접시에 올려두고 소파에 몸을 기댔습니다. 식사를 하며 무심코 리모컨을 집어들어 티비를 켜니 마침 비비씨 뉴스 채널에서 인터뷰 영상을 방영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특별한 관심 없이 화면을 흘깃거리며 보다가 진행자가 던진 질문을 듣고 순간적으로 집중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여러분이 가장 선호하는 남성의 국적은 어디인가요? 화면 속 기자는 거리에서 여러 명의 여성들을 상대로 마이크를 들이밀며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듣고는 그 결과가 너무도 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영국 남성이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영국인들은 오랫동안 우리나라가 세계적인 문화와 전통을 지닌 국가라고 자부해왔으며 자연스럽게 영국 남성들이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화면 속 자막에 적힌 조사 결과를 보고 저는 순간적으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일 위 한국 남성. 잠깐, 이게 무슨 소리인가? 저는 황급히 포크를 내려놓고 자세히 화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기자가 인터뷰한 영국 여성들은 하나같이 활짝 웃으며 한국 남성을 외치고 있었고, 심지어는 그 이유를 열정적으로 설명하고 있었어요. 한 젊은 여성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남성들은 정말 다정하고 로맨틱해요. 단순히 매너가 좋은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세심하게 배려하는 태도가 멋진 것 같아요. 또 다른 여성은 흥분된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그들은 자기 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하죠. 피부도 깨끗하고 스타일도 멋지고요. 게다가 패션 센스까지 뛰어나니까 같이 걸어 다닐 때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몇몇 여성들이 한국 남성을 가리켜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을 가진 남자들이라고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순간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한국 문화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그것이 단순히 음악이나 영화 같은 대중문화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외모적 이상향까지 변화시켰다는 사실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화면 속에서는 한국 남성들의 모습이 클립 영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영화와 드라마 속에서 나오는 배우들, 깔끔한 스타일과 세련된 옷차림을 한 케이팝 아이돌들, 그리고 런웨이를 걷는 한국 모델들의 모습이 차례대로 등장했습니다. 그들의 또렷한 이목구비와 완벽한 스타일링이 화면을 가득 채우자 인터뷰에 응했던 여성들은 감탄을 금치 못하며 한국 남성들이야말로 가장 매력적인 존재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저는 한동안 멍하니 화면을 바라보다가 결국 리모컨을 들어 티비를 꺼버렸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한국 문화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는 이야기는 종종 들었지만 그것이 서구 여성들의 이상형까지 바꿔놓을 정도라면 이건 단순한 문화적 취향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영국이라는 나라에서 나고 자라며 오랫동안 영국 문화가 세계에서 가장 세련되고 매력적이라는 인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영국 여성들조차도 한국 남성을 이상형으로 꼽고 있다니.
저는 이 현상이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 알고 싶어졌습니다. 깊이 이해하고 싶어졌습니다. 단순히 인터넷이나 책을 통해 정보를 얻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 사람들이 어떻게 한국 문화를 소비하고 있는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겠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딸인 앨리스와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앨리스는 평소 한국 음악과 드라마를 즐겨보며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던 터라 그녀야말로 이 현상을 이해하는 데 가장 적합한 안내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한국 문화가 왜 이렇게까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지, 그리고 도대체 사람들은 무엇에 그렇게 열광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앨리스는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빠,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아빠는 여전히 이해 못하실 거예요. 차라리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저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경험해 본다고. 어떻게? 그러자 그녀는 자신만만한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저랑 같이 뉴몰든에 가요. 거기에 가면 한국 문화를 직접 눈으로 보고 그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실감하실 거예요. 주말이 되자 저는 딸 앨리스와 함께 뉴몰든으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문화를 직접 경험해 본다는 것이 그저 흥미로운 일 정도로만 여겨졌지만 막상 그곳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예상보다 훨씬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기차에서 내려 거리로 들어선 순간부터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익숙한 영국의 거리 풍경이 아니라 마치 한국의 한 도시 한복판에 떨어진 것 같은 낯선 느낌이었어요. 간판에는 한글이 가득했고 길거리를 지나는 사람들 중에서도 한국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심심치 않게 눈에 띄었으며 심지어 한국어로 된 광고판이 대형 상점들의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 눈길을 끈 것은 거리 곳곳에 길게 늘어선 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언가 특별한 이벤트라도 있는 줄 알았습니다. 혹시 유명한 한국 연예인이 방문하기라도 한 것일까? 그러나 앨리스는 태연한 얼굴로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빠, 저 사람들 그냥 한국 음식 먹으려고 줄 서 있는 거예요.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뭐? 음식 때문에 저렇게까지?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요즘은 한국 음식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미리 예약하지 않으면 몇 시간씩 기다려야 해요. 그냥 길거리 음식도 아니고 제대로 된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려면 다들 줄을 서서 기다리는 거죠. 저는 다시 한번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고급 레스토랑뿐만 아니라 작은 분식점 같은 곳 앞에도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고 어떤 곳은 아예 대기 명단을 적어놓은 칠판까지 마련해 두고 있었어요. 영국에서 인기가 많은 음식이라고 하면 대개 이탈리아 요리나 프랑스 요리 같은 유럽식 음식을 떠올리기 마련인데 한국 음식이 이토록 많은 사람들을 열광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대체 어떤 음식이 그렇게 인기인데? 저는 의아한 표정으로 딸을 바라보았고 그녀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비빔밥, 삼겹살 바비큐, 김치찌개, 그리고 치킨이요. 특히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이 요즘 엄청난 인기예요.
한국 치킨은 바삭한 튀김옷이랑 다양한 양념 소스로 유명하거든요. 그녀의 말을 듣고 다시 거리를 살펴보니 정말로 한국 프라이드 치킨이라고 적힌 간판이 곳곳에서 보였어요. 몇몇 가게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어 내부가 잘 보이지도 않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단순히 한국 음식을 먹으려는 사람들이 많다는 점만이 아니었습니다. 거리를 지나면서 저는 한국 화장품 매장에서 쇼핑을 하는 영국 여성들, 한국 스타일의 패션을 입고 사진을 찍는 젊은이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 남성들에게 먼저 다가가 말을 걸며 적극적으로 관심을 표현하는 영국 여성들의 모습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그 장면은 저에게 또 다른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영국에서 동양 남성이 주목을 받는 일이 흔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오히려 서구 여성들이 먼저 한국 남성들에게 다가가 말을 걸고 관심을 보이는 광경이 자연스럽게 펼쳐지고 있었어요. 마치 남녀 관계에서의 주도권이 완전히 뒤바뀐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도저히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딸에게 물었습니다. 저건 또 뭐야? 저 여성들은 왜 저렇게 한국 남성들에게 관심을 보이는 거지? 앨리스는 마치 너무도 당연한 사실을 설명하듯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빠, 요즘 한국 남성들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요. 특히 서구 여성들 사이에서요. 아빠도 지난번 비비씨 다큐멘터리에서 봤잖아요. 영국 여성들이 가장 선호하는 남성이 한국 남성이라고 했던 거 기억 안 나요? 저는 당연히 그 영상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직접 이런 광경을 보니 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왜? 왜 한국 남성들한테 그렇게까지 열광하는 거지? 저는 여전히 납득할 수 없다는 듯이 되물었고 앨리스는 기다렸다는 듯이 설명을 이어갔어요. 우선 한국 남성들은 감정 표현을 잘해요. 로맨틱하고 다정하다는 이미지가 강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관리가 철저하죠. 패션도 세련됐고 피부 관리도 꼼꼼하게 해서 늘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을 주니까요. 영국이나 다른 서구권에서는 남성들이 외모를 꾸미는 걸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한국 남성들은 다르단 말이에요. 여성들이 봤을 때 당연히 매력적일 수밖에 없죠. 그녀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영국에서는 남성들이 화장을 하거나 세심한 피부 관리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대체로 자연스러운 외모를 유지하려는 편이었고 강한 남성성을 강조하는 문화가 여전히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것이 오히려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었고 그 결과 서구 여성들조차도 한국 남성들의 스타일과 태도의 매력을 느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국의 경제 성장과 한글의 체계성, 그리고 한류의 확산에 대해 연구하고 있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한국이 세계의 가치 기준을 바꾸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단순히 음악과 영화가 인기를 얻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미적 기준, 연애 방식, 남성성과 여성성의 개념, 그리고 심지어 음식과 소비 트렌드까지도 전 세계적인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었습니다.
뉴몰든에서의 경험 이후 저는 한동안 깊은 충격에 빠져 있었습니다. 한국 문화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지금껏 제가 가졌던 세계관이 얼마나 한정적이었는지를 반성하게 되었어요. 오랫동안 저는 서구 중심의 사고방식에 익숙해져 있었고 세계를 바라볼 때도 자연스럽게 서구의 가치와 문화가 기준이 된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러한 기존의 패러다임을 뒤흔드는 국가였습니다. 경제, 기술, 문화, 심지어는 라이프스타일까지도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었고 저는 이를 이제서야 제대로 마주하게 된 것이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있던 어느 날 딸 앨리스가 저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평소와 달리 약간 긴장한 듯한 표정이었기에 저는 무슨 심각한 이야기라도 하려는 것인가 하고 집중해서 들었어요. 아빠, 사실 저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저는 순간 놀랐지만 크게 동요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앨리스가 연애를 할 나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고 딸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난 것은 반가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어떤 사람인지 묻자 그녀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제 남자친구 한국인이에요. 저는 순간적으로 말을 잃었습니다. 뉴몰든에서 보고 들은 것들, 비비씨 다큐멘터리에서 봤던 인터뷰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변화하고 있는 남성성의 기준까지 그 모든 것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변화가 제 가정 안으로까지 들어오게 되었다는 사실이 실감이 나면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잠시 혼란스러웠어요. 하지만 저는 곧 마음을 가다듬고 앨리스에게 그 남자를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단순한 호기심 이상으로 직접 경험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여러 매체와 자료를 통해 한국 남성이 서구권에서 어떻게 인식되고 있는지를 알게 되었지만 실제로 만나보지 않는 이상 진짜 이유를 체감할 수 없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며칠 후 우리는 런던의 한 레스토랑에서 만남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약속 시간이 다가오자 저는 예상보다 더 긴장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편으로는 딸의 남자친구를 처음 만나는 자리이기에 자연스러운 긴장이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가 과연 제가 기존에 알고 있던 한국 남성의 이미지와 실제로 얼마나 일치할지 궁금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는 또 한 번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레스토랑에 도착했을 때 한국인 남자친구는 이미 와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중하게 일어나 저에게 먼저 다가와 깍듯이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놀랐습니다. 영국에서는 젊은이들이 연인의 부모를 처음 만날 때 되게 자연스럽게 악수를 하거나 캐주얼하게 인사를 나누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그는 눈을 맞추고 정중하게 허리를 숙이며 예의를 갖춘 인사를 했습니다. 우리가 자리에 앉자 그는 먼저 저희 관심사를 묻고 저와의 대화에 집중하는 태도를 보였어요. 그가 보여준 모습은 단순히 예의 바른 태도를 넘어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몸에 배어있는 듯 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다가 교환학생으로 영국에 오게 되었고 현재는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그가 단순히 학업적으로 뛰어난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인성이나 태도에서도 굉장히 성숙한 모습을 보인다는 점을 실감하게 되었어요. 식사가 시작되고 그는 자연스럽게 앨리스에게 먼저 음식을 챙겨주었고 저와의 대화에서도 늘 제 의견을 경청하며 예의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한국에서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 한국 사회에서는 사람 간의 관계에서 배려와 존중이 중요한 가치로 여겨진다는 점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는 연장자에 대한 예의가 중요하게 여겨지지만 단순히 나이에 대한 존중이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기본적인 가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이 자연스럽게 배운 문화적 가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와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 남성이 단순히 외모나 스타일 때문에 인기를 끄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물론 깔끔한 자기관리나 세련된 패션도 한몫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태도와 가치관 자체가 전 세계적인 흐름과 맞닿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서구 사회에서 기존의 남성성은 강인함과 독립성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점점 더 공감과 소통, 배려와 존중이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고 있었어요. 한국 남성들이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유는 단순히 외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사고방식과 인간관계에서의 태도가 시대의 흐름과 맞아떨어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그는 마지막까지 예의를 갖춰 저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저는 그를 보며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왜 한국 남성들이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지, 왜 많은 서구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의 관계를 선호하는지를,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문화적 자산의 일부라는 것을. 그날 이후 저는 한국에 대한 연구를 더욱 깊이 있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한국의 경제 성장이나 한류의 확산에 대한 궁금증이 아니라 그 나라가 가진 사람들의 가치관과 철학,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전 세계적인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되었어요. 한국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변화의 중심이었고 저는 이제 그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니 한국이 전 세계에 끼치는 영향력이 날이 갈수록 커지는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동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